자, 커트 스트로크를 하시는 분들은 게임할 때 두 가지만 아시면 되잖아요. 첫 번째, 커트량이 일정량 이상을 가지고 있는 커트, 일반적인 커트나 좀 깎여 있는 커트, 회전량이 많은 커트. 두 번째, 회전량이 적은 커트, 너클성에 가까운 커트. 그 두 가지만 구분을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던져놓고 뒤로 빼지 말고, 그렇지. 치, 치, 해야 돼. 치, 치. 응. 그렇지. 자, 감각으로 가지고, 그렇지. 반점. 그렇지. 커트 스트로크를 시작한 지가 한 일주일쯤 됐는데요. 이 드라이브를 하니까 동작이 좀 크고 좀 힘을 다리에서 조금 어느 정도 힘을 받쳐줘야 되기 때문에 힘이 조금 약하신 분이나 여성분들한테는 실제 게임에서 드라이브를 제대로 써먹기가 어려운 부분이 항상 있는 것 같아요. 나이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한번 커트 스트로크를 연습하고 있습니다. 방금 보셨듯이 일주일 정도 됐는데 요만큼 자세를 잡고 있습니다. 그 다행인 것은 커트 스트로크는 드라이버보다 빨리 실제 게임에서 보다 쉽게 써먹는다는 거죠. 보다 스윙이 잘 나온다. 실제 게임에서 열심히 연습한 드라이브를 한번 걸어 보려면 대단한 집중력과 용기가 필요하지만, 커트 스트로크는 폼이 작고 어느 정도 적당한 힘만 있으면 스윙을 쉽게 할 수 있으니까 게임에서 좀 더 자주 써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실제 시합장에서 보면 커트 스트로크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제 기준으로는 대부분이 이 라켓을 직각에 가깝게 이렇게 세워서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어. 그래서 팔이 좀 뒤로 가서 공을 탁 세워서, 라켓을 세워서 탁 치시는 분들이 많으시던데, 그런 경우는 이제 카트가 좀 덜 먹었거나 네트보다 조금 높을 때는 자, 힘있게 처리하는 데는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상대가 커트를 낮게 잘 보내요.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그죠? 툭 대주는 커트가 아니라 찌르는 커트 이런 거 있잖아요. 어, 그런 분들의 커트는 낮게 깔려온단 말이야. 그런 경우에 라켓을 직각에 가깝게 세워서 힘으로 쳐서 넘기기는 힘들다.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연습 방법. 두 번째, 커트 후 커트 스트로크 하는 방법. 연습 방법을 보시면 아주 간단합니다. 커트 스트로크가 의외로 생각보다 간단해요. 첫 번째 연습 방법은 라켓을 직각에서 삼십 도 정도 가량을 하늘을 보게 합니다. 그래서 공의 아랫부분에서 시작해서 가지고 올라가는데, 요때 이렇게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움직이는 연습하셔야 돼요. 이렇게 위로. 어, 자, 이 경우는 일반적인 커트, 커트가 많이 먹었거나 일반적인 커트는 라켓이 삼십 도 정도 숙인 상태에서 공의 아랫부분을 그대로 위로 감싸주면 됩니다. 그대로 위로. 이걸 앞으로 감싸려고 애를 쓰지 마시고 약간 공을 위로 감싼다는 기분으로 완만하게 이렇게 이런 연습부터 하시면 돼요. 약간 위로. 그러면서 이 공의 러버가 굴러가는 느낌도 살짝 주는 게 좋습니다. 음. 자, 그래서 약간의 포물선을 만든다는 기분으로 가지고 올라가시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포인트는 공의 앞쪽으로 덮는 게 아니고 공을 조금 크게 둥글게 감싼다. 조금 위로 감싼다. 위로 감싼다. 자, 두 번째 너클볼이 왔다. 또 커트량이 작다. 굉장히. 그런 경우에 똑같이 삼십 도 가량을 시작을 했는데 공이 갑자기 너클볼로 왔어요. 그럴 때는 당연히 밑둥에서 시작하지만 위로 감싸는 것보다는 밑둥에서 살짝 더 앞으로 감싼다. 앞으로 덮는다. 그죠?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조금 더 앞으로 나아가죠. 앞으로 감싸죠. 크게 원을 그리듯이 감싸는 게 아니고 앞쪽으로 감싸는 거예요. 이렇게. 이유는 너클볼이기 때문에 그렇죠. 어. 너클볼이니까 커트량이 작기 때문에 내가 위로, 위로 많이 감쌀 필요가 없죠. 커트 스트로크를 하시는 분들은 게임할 때 커트볼을 두 가지만 아시면 되잖아요. 첫 번째, 커트량이 일정량 이상을 가지고 있는 커트, 일반적인 커트나 좀 깎여 있는 커트, 회전량이 많은 커트. 두 번째, 회전량이 적은 커트, 너클성에 가까운 커트. 그 두 가지만 구분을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두 가지만 구분을 하시고 연습을 하시면 좋겠죠. 방금 설명드린 대로 연습을 하셔가지고 그것을 내가 스윙을 자신 있게 힘차게 해주시면 이게 스트로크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뒤집었기 때문에 그래요. 삼십 도 정도 뒤집어서 감싸주면은 이게 공이 회전만 먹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회전은 약간 먹이고 안 먹이고는 본인이에요. 본인의 감각이고, 뒤집었기 때문에 공을 밑, 밑둥을 받쳤기 때문에 이게 앞으로 치게 돼 있습니다. 스냅이 들어가게 돼 있고 팔스윙이 앞으로 치는 스윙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낮은 커트볼도 정확하고 예리하게 치기 위해서는 공의 아랫부분을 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지 네트를, 아랫부분을 쳐야 네트를 홀을 약간 그리면서 넘어가면서 때리게 된다. 커트가 아무리 낮아도 딱 얹어서 탁 하고 때릴 수 있어요. 보이죠? 이렇게 탁 때리는 게 보이죠? 얹었잖아요? 탁 때린다. 옷을 탁 치게 돼 있단 말이에요. 두 번째는 자, 커트 후 커트 스트로크 하는 방법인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커트를 하고 팔을 옆으로 벌리니까 라켓이 뒤로 많이 가는 거야. 그러면 커트볼은 굉장히 불안정해집니다. 이게 미스가 많이 나오게 돼 있어. 뒤에서 치면. 이 맹공이 아니잖아, 커트볼은. 뒤에서 나오면 안 돼, 얘가. 커트볼은 무거운 공이단 말이야. 깔아놓는 공이니까 공의 뒤로 가버리면 공의 정면을 때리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웬만큼 높은 공이 아니면 잘 걸리겠지. 커트량이 셀수록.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뒤로 가지 않고 골반에 내리시면 돼요. 골반에 이렇게. 어. 백스윙을 이런 식으로. 자, 앞으로 나란히 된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손목에 힘을 빼시고 골반 앞쪽에 아니면 허벅지 위에 올린다는 기분으로 갖다 놓으시면 돼요. 옆으로 가시면 어, 돌발 상황에 대처하는 게 힘들다. 그래서 허벅지 위나 골반 앞쪽이라고 생각하시고 갖다 놓으시면 내가 공이 좀 멀리 가도 밑에서 공을 때릴 수 있기 때문에 미스가 줄겠죠. 이렇게. 근데 내가 미리 라켓을 들고 있은 만큼 갑자기 공이 낮거나 빠지는 공을 따라갈 때 벌어진단 말이에요. 옆으로. 뒤로 빠진단 말이야, 라켓이. 그러니까 미스가 나지. 그러니까 여기서 시작해야지 내가 따라가더라도 마지막에 밑에서 올라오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돌았을 때도 보세요. 자, 이렇게 돌아서 줘야지. 음. 골반 앞에 똑같이 허벅지 위에 딱 받쳐놔야 돌았을 때도 팔이 뒤로 안 빠지겠죠. 안 올라가야 돼, 팔이 뒤로. 세게 치려고 하다 보면 팔이 확 올라간다니까, 벌어지면서. 그래서 폼을 작게 하면서 정교하게 치시려면 골반 정도 높이 올리시면 돼요. 이렇게 백스윙 높이를 이 테이블 높이에 준해서 하시면 됩니다. 보이시죠? 요 테이블 높이나 높이보다 살짝 아래 정도에 내려간다. 어, 이만큼 많이 내려갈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테이블 높이보다 살짝 아래 정도에 내려간다. 이렇게 백스윙 높이를 일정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음, 많이 올라와 있지만 않으면 되겠죠. 자, 그러니까 요 정도 테이블과 라켓의 높이가 비슷하죠. 자, 이 정도에서 탁 잡아주시면 좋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백스윙은 이렇게 허벅지에 올린 다음에 커트볼이, 커트량이 많으면 맞을 때 밑둥을 치면서 조금 위로 때려준다. 조금 위로 때려준다. 두 번째, 커트량이 적다. 너클볼로 가깝다. 그러면 밑에서 시작하지만 조금 앞으로 때려준다. 밑에서 시작해서 앞으로 때려준다. 앞으로 때려준다. 자, 조금 위로 때려준다. 음. 자, 그리고 항상 명심하실 것은 커트하고 내가 커트 스트로크를 하고 싶다. 그러면 커트하고 이렇게 오시는 게 좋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바로 커트하고 바로 이렇게 바로 커, 커트하고 내가 커트 스트로크 하기 위해서 라켓을 옆으로 벌리지 마시고 이렇게 하시는 분 많잖아. 커트하고 때리려고 이렇게 하시는 분 많죠. 바로 옆으로. 이렇게 해도 뭐 잘 될 수 있겠지만 제가 하는 방식은 커트하고 옆으로 말고 커트하고 허벅지로 바로 옵니다. 이렇게 폼을 작게 만들면서 준비를 하는 거죠. 자, 커트하고 올려놓고 탁, 커트하고 올려놓고 탁, 커트하고 올려놓고 탁.
자, 커트하고 이렇게, 그렇죠? 커트하고 이렇게 오면서 이 자리로 오면서 공을 보는 거죠. 항상 그래서 백스윙 자리를 커트 스트로크 하실 때는 허벅지 위에 기준으로 이렇게, 요거, 요게 포인트입니다. 요게 포인트. 삼 도 정도 하늘을 보게 해서 허벅지에 올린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 다음에 커트량을 파악해서 처리하시면 되겠죠. 자, 백스윙 방법은요. 자, 이 상태에서 라켓이 허벅지 쪽에 오는데 라켓 모양을 잘 보셔야 돼요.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되겠죠. 이렇게 있으면 공을 치기 힘들잖아. 그러니까 자, 허벅지 쪽에 바로 내려오는데 라켓 모양이 살짝 옆으로, 어떻게 보면 허벅지 옆에 있죠. 팔은 허벅지 위에 있는데 라켓은 옆으로 만들어져 있죠. 이렇게. 음. 자, 자, 그래서 팔꿈치를 살짝 뒤로 밀어 넣어서 이렇게 팔꿈치를 허리 뒤로 살짝 같이 밀어 넣어서 라켓이, 라켓은 허벅지 오른쪽에 살짝 위치해 있고, 자, 팔은 옆으로 되어 있다기보다는 조금 앞으로 되어 있는데 살짝 옆으로 되어 있어요. 살짝. 완전 일자가 아니고 살짝이죠. 밑으로 해서 살짝 벌어져 있죠. 이렇게 하시면 내 몸에 라켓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폼도 작아지고 공도 빨리 반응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라켓을 끝이 밑으로 가지 마시고 옆으로 이렇게 살짝 옆으로 해서 이렇게. 어쨌든 백스윙 하실 때 이렇게 골반하고 같이 팔꿈치도 살짝 뒤로 가면서 내려오는 게 좋다. 보세요. 팔꿈치도 움직이죠. 이렇게 하면서 옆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툭 골반도 살짝 서서 치는 게 좋겠죠. 이렇게 탁. 어차피 허리에서 약간 힘을 써서 임팩트를 주는 게 좋습니다. 팔로만 하시려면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살짝 골반하고 팔꿈치가 살짝 들어갔다가 탁 놓은 느낌으로. 날씨가 굉장히 덥네요. 어쨌든 그 무더운 날씨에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오늘 또 될 때까지 파이팅입니다. 파이팅!